대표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1,000만 원으로 창업한 <laughs> 올해 이제 37세가 된 MGIT 대표 정호철입니다. 네.
지금 여기 보면 부스가 엄청 넓은데 한번 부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DJI 엔터프라이즈와 함께하는 두 번째 이제 드론쇼 코리아고요. 그래서 이번 컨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품을 알리기도 하지만 고객분들과 조금 더 얘기를 많이 나누고 싶어서 지금 뒤편에 보이시는 것처럼 고객 미팅 존을 저희가 마련을 했고, 미팅 존에는 이제 보시는 저희가 제작한 다양한 굿즈들 이제 고객분들에게 나눠드리고 준비를 했고, 그리고 이쪽에는 대형 디스플레이를 준비를 해서 DJI 제품들을 보다 잘 알릴 수 있게끔 준비를 했고요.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면 이쪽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실제 소프트웨어를 저희가 좀 준비를 해서 고객분들에게 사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좀 시연도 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기 반대편 한번 보실까요?
어휴.
지금 이벤트 참여하시고 계시는데요. <laughs> 일단은 고객과 함께하는 그런 박람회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최대한 즐길 거리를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혹시 따로 이거를 추천하고 싶다 싶은 제품이 있으실까요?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요? 한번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아무래도 추천하고 싶은 제품은 올 하반기 가장 <laughs> 이슈가 될 만한 DJI DOCK 저희가 실제 크기를 이렇게 조금 전시를 한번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이 거의 뭐 게임 체인저가 될 만큼 뭐 다양한 기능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고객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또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활용을 할 것으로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거는 어떻게 사용하는 걸까요?
일단은 드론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용하실 때 아무래도 배터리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문제가 좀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스테이션을 이용함으로써 자동 충전이 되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현장이라든지 혹은 어떤 특정 위치에 설치를 해서 특정 임무를 계속해서 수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대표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